어제 많은 기대속에 진행된 애플의 신제품 발표를 놓고 큰 실망감이 퍼지고 있습니다. 애플의 상징인 혁신이 빠지고 그 자리에 스마트기기 자리 싸움이 들어앉았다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더욱이 스티브 잡스가 극반대하던 스타일러스 애플 펜까지 등장하면서 유저들의 반응도 엇갈리고 있습니다. Smart Touch 홍재식 기자가 보도합니다.
애플의 신제품 발표 현장에서는 아이폰 6S와 6S 플러스, 더 커진 화면의 아이패드 프로, 애플 TV, 그리고 스타일러스 애플 펜슬 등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여심을 자극하는 rose pink 컬러에 4K 비디오를 앞세운 카메라 기능 개선 등이 있지만 아이폰을 비롯해 13인치까지 커진 아이패드 프로나 에르메스 브랜드를 가져온 애플 워치가 혁신으로 불릴 만한 것이 없다는 분석입니다. 유저들 역시 애플의 신제품을 놓고 특유의 충성심과 실망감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Actually really good. Like, you guys should get it. It's a really good phone.
First generation iWatch, it kind of disappointed me. I guess I'm looking forward to the second and third generations of the iWatches.
I think it's useless because it's $99 for a pen that you're probably going to lose.
How about you?
I think it's only good if you're an artist, if you actually like use it on a day-to-day basis.
애플은 그동안 신제품 발표회 이후 혁신이 없다는 비평은 계속돼 왔지만 항상 판매 기록은 경신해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한인들의 의견은 어떨까? 한 소셜 네트워크 그룹 멤버들에게 물어봤습니다. 한인 유저들은 먼저 커진 화면을 넘어 스티브 잡스가 그렇게 반대하던 스타일러스 애플 펜슬의 등장으로 잡스와 애플이 더 멀어진다는 반응들이 눈에 띕니다. 그 다음으로 유저들은 삼성을 따라하는 애플을 꼬집었으며 신념이 사라진 애플에 대한 아쉬움도 드러냈습니다. 그럼에도 한편으로는 아이폰 6S에 대한 기대감을 바탕으로 iOS가 가진 안정적인 운영과 해킹으로부터의 안전을 꼽기도 했습니다. 새로운 애플 아이폰 6S와 6S 플러스는 이번 주 토요일 12일부터 사전 주문을 시작하며 25일부터 매장에서 판매 개시됩니다. 또한 iOS 9 역시 오는 16일부터 다운로드가 제공됩니다. 이상 Smart Touch LA18 홍재식입니다.